붉은 달이 창덕궁의 지붕 위를 천천히 기어올랐다. 그 밤, 세상은 숨을 죽이고 있었다. 찬 바람은 문풍지를 흔들었고 궁궐 담장 너머에서는 이미 함성과 화약 냄새가 섞여 흘러들고 있었다. 조선의 한 시대가 무너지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한 남자가 있었다. 연산군. 그는 금빛 비단으로 수놓인 어좌 옆에서 술병을 붙잡은 채 허공을 노려보고 있었다. 붉은 눈은 피로 물든 듯했고 그 손끝은 술잔을 쥐고도 떨렸다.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토록 많은 신하와 궁녀들이 그의 한마디에 떨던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 그를 따르는 자는 단 한 명도 남지 않았다. 문 밖에서는 군사들의 발소리가 들려왔다. 쿵, 쿵, 쿵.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는 벌떡 일어나 검을 들었다. 누가 감히, 감히 왕을 치려 드는가? 하지만 목소리는 허공에 흩어졌다. 이미 궁궐은 반정군의 손에 들어가 있었고 그의 권력은 그저 빈 술잔처럼 텅 비어 있었다. 그때 작은 발소리가 들렸다. 문틈 사이로 어린 얼굴이 내다봤다. 그는 순간 검을 내려놓았다. 전가, 너였구나. 그의 첫째 아들이 울먹이는 눈으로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었다. 아버지, 밖이 너무 시끄러워요. 다들 왜 도망쳐요? 연산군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아버지는 나쁜 사람이라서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거야. 아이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한 채 고개를 갸웃거렸다. 그럼 나도 나쁜 사람이에요. 그 말에 연산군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는 잠시 말을 잃었다가 아이를 꼭 껴안았다. 아니다. 너는 아무 죄도 없다. 너만은 살아야 한다. 그의 옷깃에 아이의 눈물이 떨어졌다. 그 순간 문이 거세게 열리며 군사들이 들이닥쳤다. 폐하, 더 이상 버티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그를 폐하라 부르지 않았다. 목소리에는 조롱과 공포가 뒤섞여 있었다. 연산군은 천천히 아이를 궁녀에게 넘겼다. 이 아이를 데리고 나가라. 아무도 모르게 어디든 살아만 있게 하라. 궁녀는 고개를 깊이 숙이고 아이를 품에 안았다. 연산군은 마지막으로 아이의 얼굴을 바라봤다. 그 눈 속에는 어린 생명과 지워지지 않는 두려움이 함께 있었다. 군사들이 다가왔다. 쇠사슬 소리가 차갑게 울렸다. 그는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았다. 왕이 죄를 지었으면 왕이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나 내 피까지는 건드리지 마라. 그 아이들은 그저 세상의 피해자일 뿐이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허탈하게 웃었다. 이 나라가 나를 잊을 것이다. 그러나 피는 잊지 못하리라. 그를 묶은 쇠사슬이 끌려나가는 소리와 함께 창덕궁의 어좌는 텅 빈 차에 남겨졌다. 불길이 궁을 뒤덮었고 붉은 달빛이 불꽃 위에 겹쳐 피처럼 번졌다. 그날 밤 궁궐의 정원에서는 어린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바람에 실려 흘러나왔다. 한때 왕의 자식이라 불리던 그 아이들은 그 순간부터 이름 없는 존재가 되었다. 붉은 달은 하늘 한가운데에서 천천히 기울어갔다. 그 아래에서 연산군의 왕조와 그의 피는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었다. 그러나 달빛은 그 자리를 오래 비추었다. 마치 그날의 피와 눈물을 하늘이 기억해 두려는 듯이. 새벽이 오기 전 안개가 궁궐을 덮었다. 연산군의 체포와 함께 왕의 자식들은 세상에서 사라져야만 했다. 그들은 더 이상 왕자나 옹주가 아니었다. 그저 누군가의 피, 반드시 지워져야 할 이름 없는 존재들이었다. 군사들이 창덕궁을 장악하던 그날, 어린 왕자와 공주들은 궁녀의 손에 이끌려 어두운 뒷문으로 향했다. 길게 이어진 회랑 끝에서 눈물을 삼키며 절하는 궁녀의 어깨가 떨리고 있었다. 아가씨, 왕자님, 절대 이름을 말하지 마세요. 오늘부터는 아무것도 기억하면 안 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아이들의 손은 차가웠다. 그들은 한양을 떠나 깊은 산중으로 숨어들었다. 길은 험하고 밤은 길었다. 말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아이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 하늘에는 여전히 붉은 달이 걸려 있었고 그 아래에서 그들의 작은 그림자는 끝없이 흔들렸다. 며칠을 걸은 끝에 그들은 강원도의 한 산사에 도착했다. 그곳의 노승은 그들을 보자마자 한숨을 내쉬었다. 왕의 피로구나. 그러나 이곳에서는 누구의 자식도 아니니라. 여기서는 오직 이름 없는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 그 말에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그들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 큰아들 이정은 매일 새벽 목탁 소리를 들으며 나무를 베고 물을 길었다. 그의 손에는 굳은 살이 생겼고 얼굴은 햇빛에 그을렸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언제나 묘한 슬픔이 어렸다. 밤이 되면 그는 절 뒤편의 언덕에 올라 달을 바라보았다. 아버지, 왜 우리는 죄를 받는 걸까요?
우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의 목소리는 바람 속으로 흩어졌다. 그때마다 달빛은 유난히 붉게 빛났다. 둘째 아들 이주는 어릴 적부터 그를 좋아했다. 그는 절의 서고에서 몰래 종이와 붓을 꺼내 밤마다 글을 썼다. 그의 글에는 늘 한 줄이 반복되었다. 피는 지워져도 이름은 남는다. 하지만 그는 그 문장을 끝내 세상에 내보이지 못했다. 글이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 그의 존재도 함께 사라질 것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막내 옹주 이화는 어느새 소녀가 되었다. 그녀는 절 아래의 작은 마을에서 물을 길러 다녔다. 사람들은 그녀의 얼굴을 보고 저 아이는 참 고운 상이야 라며 미소 지었지만 누구도 그녀의 정체를 알지 못했다. 그녀는 항상 소매 속에 작은 옥비녀를 품고 다녔다. 그것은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건넨 유일한 유산이었다. 그녀는 가끔 그 비녀를 손에 쥐며 속삭였다. 미 아버지, 저는 이제 왕의 딸이 아닙니다. 그냥 이화예요. 바람처럼 살다 갈 여자예요. 세 아이는 그렇게 세상 속에서 흩어졌다. 절은 그들을 더 이상 지켜줄 수 없었다. 노승은 그들에게 쌀 한 되박과 약간의 돈을 쥐어주며 말했다. 이제는 각자의 길로 가야 한다. 세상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하늘은 언젠가 너희의 눈물을 기억할 것이다. 그들은 서로의 손을 붙잡았다. 이정은 두 동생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다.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화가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우리는 왕의 자식이 아니라 저주의 피잖아요. 서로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말아요. 그래야 살아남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호했다. 이주는 잠시 망설이다가 허리춤에서 조그만 나무 조각을 꺼냈다. 그 위에는 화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 잊지 않을게, 누나. 그 말이 끝나자 세 사람은 서로를 마지막으로 바라봤다. 그리고 각자의 길로 걸어갔다. 이정은 북쪽의 산으로, 이주는 남쪽의 강가로, 이화는 서쪽의 들길로 향했다. 서로가 사라지는 그 뒷모습을 붉은 아침 해가 천천히 삼켰다. 그들이 사라진 뒤 산사에는 한동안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밤마다 절에 종이 울리고 붉은 안개가 산을 덮는다는 이야기였다. 사람들은 그것을 왕의 피의 울음이라 불렀다. 이제 조선의 기록 어디에도 그들의 이름은 남지 않았다. 그러나 봄이 되면 그 절 뒤편 언덕에서 붉은 진달래가 피었다. 사람들은 말했다. 그건 아마 연산의 아이들이 피워낸 눈물일 게야.
붉은 꽃잎이 바람에 흩날렸다. 그날 이후 피의 왕조는 끝났지만 그 피로 태어난 아이들의 슬픔은 아직도 조선의 바람 속에서 사라지지 않았다. 세월이 흘렀다. 조선의 하늘은 수많은 왕들을 품고 또 내보냈다. 중종의 반정으로 시작된 시대는 어느새 잊혀졌고 사람들은 연산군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조차 꺼리게 되었다. 그의 흔적은 불경처럼 금기된 이야기로 남았다. 그러나 아무리 세상이 잊으려 해도 그의 피로 태어난 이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강원도의 깊은 산속, 옛날 연산군의 자식들이 몸을 숨겼던 산사 근처에 한 마을이 생겨났다. 그 마을 사람들은 가끔 밤이 되면 산 너머에서 이상한 종소리와 붉은 안개를 보았다고 했다. 왕의 피가 아직도 저 산에 잠들지 못했다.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도 그 소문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그 무렵 한 젊은 스님이 있었다. 이름은 정선징찬. 그는 언제나 새벽마다 혼자 산길을 오르며 절 뒤편의 오래된 탑 앞에 향을 피웠다. 그가 향불을 피울 때마다 붉은 꽃잎 하나가 어딘가에서 날아와 그의 발끝에 떨어졌다. 그는 그것을 조용히 주워 손에 쥐었다. 이건 왜 항상 이 자리에 피는 걸까? 그는 자신도 모르게 그 꽃에게 말을 걸곤 했다. 절의 노승은 그런 그를 볼 때마다 언뜻 슬픈 눈으로 바라보았다. 정선아, 너는 늘 저 꽃 앞에서 기도하는구나. 정선은 고개를 숙였다. 이 꽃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스님 톰스 마치 오래전부터 제가 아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노승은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그럴지도 모르지. 이 절에는 오래된 인연이 깃들어 있으니. 밤이 되면 정선은 자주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는 자신이 왕의 옷을 입고 있었다. 그러나 그 옷은 피로 물들어 있었고 그 앞에는 두 명의 그림자가 서 있었다. 하나는 붉은 옷을 입은 여인이었고 다른 하나는 검은 두루마기를 걸친 젊은 남자였다. 그들은 그를 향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드디어 찾았구나, 우리 막내야. 그 순간 정선은 숨을 쉬지 못했다. 온몸이 떨리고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는 잠에서 깨어나도 한동안 가슴이 두근거렸다. 이건 단순한 꿈이 아니야.
그는 오래된 절의 기록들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거기서 지워진 듯 남아있는 낡은 글귀 하나를 발견했다. 왕의 자식 셋이 이곳에 숨었다. 피는 사라졌으나 이름은 남아있으리라. 그 순간 그의 손이 떨렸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다. 그 자신이 그 피의 후손임을. 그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뜨겁게 일렁였다. 그날 밤 정선은 절의 뒷마당으로 나갔다. 달빛이 유난히 붉었다. 붉은 피 속에서 세 송이의 꽃이 피어 있었다. 그 꽃들은 마치 사람처럼 서로를 바라보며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무릎을 꿇고 그 앞에 앉았다. 아버지, 형님, 누님, 제가 돌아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바람 속으로 스며들었다. 순간 바람이 세차게 불었다. 꽃잎들이 흩날리며 공중을 돌았다. 그리고 그 속에서 희미한 세 개의 그림자가 나타났다. 붉은 옷의 여인, 검은 옷의 청년, 그리고 흐릿한 왕의 모습. 그들은 조용히 정선을 바라보았다. 연산군의 그림자가 천천히 다가와 말했다. 나는 죄인이다. 그러나 내 피는 죄가 아니었다. 너는 이 땅의 저주가 아니라 우리의 용서이자 마지막 희망이다. 그의 음성이 바람을 따라 울려 퍼졌다. 정선은 눈을 감았다. 아버지, 이제 그 죄의 무게를 제가 대신 짊어지겠습니다. 이 피가 더 이상 저주받지 않도록. 그 말이 끝나자 붉은 꽃잎이 폭풍처럼 흩날렸다. 바람이 잦아들자 세 개의 그림자는 서서히 사라졌다. 그리고 그 자리에 새하얀 꽃 한 송이가 남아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절의 스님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붉은 진달래로만 가득하던 산속에 흰 꽃이 피어 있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그것을 피화 비화라 불렀다. 피의 화해 혹은 저편에서 피는 꽃. 그 후로도 그 절에는 봄마다 붉은 꽃과 흰 꽃이 함께 피었다. 붉은 꽃은 슬픔을, 흰 꽃은 용서를 의미했다. 그리고 바람이 불 때마다 누군가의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우리는 저주받은 자들이 아니었다. 다만 사랑받지 못한 왕의 아이들이었을 뿐이다. 그 목소리는 슬프면서도 따뜻했다. 마치 오랜 세월을 견뎌낸 영혼이 드디어 평화를 얻은 듯한 울림이었다.
세월이 더 흐른 뒤 사람들은 피화사의 전설을 노래로 불렀다. 달이 붉게 뜨는 밤이면 어디선가 그 노래가 들려왔다. 붉은 달이여, 우리를 비추소서. 우리의 피를, 우리의 눈물을 기억하소서. 이제 연산군의 이름은 역사책 속의 폭군으로만 남았지만 그의 아이들은 전설로 남았다. 그들이 흘린 눈물은 이 땅의 꽃으로, 바람으로, 그리고 노래로 살아있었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 피화사의 산길을 걸을 때 바람이 속삭일 것이다. 그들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세상이 그들을 잊었을 뿐이었다. 붉은 꽃이 피 흩날리고 달빛이 산을 덮을 때면 그 잊힌 피의 아이들은 여전히 그곳에서 서로를 부르고 있었다. 그들의 슬픔은 이제 저주의 이야기가 아니라 영원히 남은 기억의 노래였다.